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쎄보모빌리티에서 판매하는 대한민국 최초의 자체 개발 초소형 전기차 쎄보씨를 타고 있는 정통장입니다. SC제일은행 통장 잔고가 0원인 카푸어입니다. 동절기 배터리 광탈 차량 초소형 전기차 쎄보씨 사이드미러 어셈블리 가격이 99,770원입니다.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회원님께서 제공해주신 사고 사진인데요. 이렇게 사고가 났습니다. 다행히 회원님께서는 몸에 큰 무리가 없으신 것 같습니다. 스포티지 R 차량과 사고가 났는데요. 쎄보씨 부품비가 스포티지 R 가격보다 더 비싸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사고로 인해서 사이드미러가 파손이 생겼고요. 이거를 교체하려면 부품비만 99,770원, 공임과 택배비는 또 별도라고 합니다. 스포티지 R 차량은 공임을 포함해도 그것보다 더 저렴하게 교환할 수 있다고 하시네요. 사이드 리피터가 포함되어서 92,000원, 부가세 포함이라고 하십니다. 단순하게 이렇게만 비교해봐도 쎄보씨에 사용되는 부품 가격이 훨씬 더 비싸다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99,770원에 장착 공임비랑 택배비가 별도면은 당연히 10만원은 넘어가겠죠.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 자체 개발 초소형 전기차 세보 모빌리티의 쎄보씨 차량은 생각보다 부품비가 비싸다. 사이드미러 어셈블리 부품비가 비싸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볼 때 사진에서 보셨듯이 마감 상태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가 포함이 안 되어 있죠. 쎄보씨 차량에는 사이드미러 리피터 그런 건 없습니다. 열선 같은 것도 없고요. 전동 기능 됩니다. 최근에 5개월간 무료로 탈 수 있는 행사 진행한다고 제가 안내해 드렸는데, 거기에 당첨되신 분들이 고맙다는 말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남양주 회원님께서 제공해 주셨던 사진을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사고 사진인데요. 이렇게 아까 오중추돌 사고 이후에 사모님께서 병원에 좀 입원하셨었고, 또 캠시스의 이 쎄보씨 정비공장에 입소해서 이렇게 정비받는 모습들을 사진 찍어 왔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최초의 자체 개발 초소형 전기차 세보모빌리티의 세보씨는 space beam body, space frame body, 아무튼 뭐 각파이프 같이 생긴 저 이런 짝대기들 있죠. 이거 있는데 이런 것들이 많지가 않아요. 초소형 전기차이기 때문에 무게도 있어야 되기, 무게가 제한이 있고 그래서 많지가 않은데 길이가 짧아요. 지난번에 제 차가 한번 사고 났었는데 저 길이가 짧아서 바로 바퀴 쪽에 lower arm이 먹어버리는 현상이 생겼는데요. 저기 저 막대기가 쇠 막대기 범퍼 쪽에 있는 저것이 작다 보니까 길지 않다 보니까 운전석과 보조석에 있는 우리 그 사람을 지켜주기에는 뭔가 좀 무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차들 보면 small edge test라고 해갖고 이렇게 모서리 25% 정도 충돌하는 그런 충돌 테스트 같은 거 있는데, 이런 초소형 전기차는 이런 충돌 테스트가 면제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쪽 부분이 짧다 보니까 사고 나면 이렇게 모서리 부분으로 꽝 박으면 운전자나 아니면 탑승자가 바로 그 데미지를 입어서 거의 뭐 그 심하게 부딪히면 아주 큰 뭐 사망이라든지 중상에 이를 수 있기 그런 정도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운전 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 영상은 아침에 찍었던 영상인데 세보씨의 사이드 미러입니다. 그냥 봐서는 저게 뭐 거의 99,770원이나 할까, 택배비랑 택배비가 최소 2,500원 이상 하니까 택배비 합치면 10만원 넘어가고 제 생각엔 좀 비싸게 느껴진다 이겁니다. 그리고 등기가 도착했어요. 일전에 보셨겠지만 이 등기는 쎄보모빌리티 박영태 대표이사님께서 저와 카페 운영자인 저와 우리 카페 회원님들께 보내주신 협조 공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카페를 통해서 우리 회원님들께 충분히 우리 세보모빌리티의 법적 조치를 받지 않기 위해서 그 회원 탈퇴, 강퇴, 그리고 게시글 삭제, 댓글 삭제 많은 조치들을 취했고요. 그래서 우리 황창열, 뭐였죠? 아무튼 황 부장님께 보시고서 뭔가 문제가 있으면 연락을 주십사 하는 게시글도 공지해드렸습니다.
영암에 있는 대마산단에 만평 부지에 캠시스 전기차 생산 공장이 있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사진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뭐 공장이 있고 그런 뭐 다 이해하는데, 아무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가 운영 중인 제 차는 중국산 차량이에요. 부품을 제 눈에서는 국산 부품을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얼마 전 새로 바꿨던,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새로 바꿨던 시동용 보조 배터리도 베트남산이었어요. 우편물 겉봉투의 주소는 영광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내용증명 보낸 우체국은 인천대학교로 되어 있네요. 시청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